이제는 이제 옥수수 마탕 준비할 거야.
어, 옥수수.
옥수수.
이거 보면, 이 옥수수 보면 이게 딱 한 캔이야, 한 캔.
아.
주의할 점이 물을 잘 빼줘야 돼.
음.
아, 물이 들어가면 뭐 문제가 생겨요?
음.
아니, 이게 이제 걸쭉하게 만드는데 밀가루를 넣게 되거든.
튀기, 튀기는.
근데 물이 많으면 밀가루가 많이 들어가야 돼. 그러니까 물이 없으면 밀가루가 그만큼 적게 들어가야 돼.
아.
아, 밀가루가 최대한 적게 들어가는 거가 이제
아.
아, 식감이 좋지.
아.
밀가루가 많이 들어가게 되면 식감이 안 좋아져. 이것도 아주 간단한 게 밀가루 설탕밖에 안 들어가.
오!
아우.
밀가루 성분 왜 끝이야? 대박이다.
그래서 이걸 도마에다 놓고 칼로 조금씩
아.
다져주면 돼.
그냥 옥수수 그냥 넣는 것보다 이렇게 다지는 거가 더 좋아요?
그냥 넣으면 완자가 안 만들어져.
아.
입자가 커서. 믹서기나 블라인더로 갈면 너무 곱게 갈아지면 식감이 또 별로니까. 어, 쏘. 어, 야, 이거 오래 걸리겠다.
<laughs> 어떡해요?
야, 투칼, 투칼.
우와! 난타!
헤이 헤이!
헤이! 헤이!
난타!
우리 모두 사랑하세! 너희들 언제나 가는 것! <laughs> 써니가 오늘 게스트로 왔다네!
아, 진짜 못 살아! 진짜 못 살아! 와!